두 번째 질문으로 요거를 그냥 읽어드릴게요. <laughs> 아티스트로서의 고유성에 대한 질문을 해주셨어요. 네, 그래서 그 힘이 어디서 나오는가. 아마 이제 보통 공연할 때 이제 배우분들께 각자의 이 분은 어떠한 공연들을 그동안 해왔다, 또는 항상 무대에서 어떤 힘들이 있다 라고 하는 그 정체성에 대한 고유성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또 기대를 하시잖아요. 그래서 먼저 그 백우람 배우님께 이제 질문을 드릴 텐데요. 그러니까 무대가 사실 이제 굉장히 인상적이다라는 말씀들을 관객분들한테 이제 많이 들으시는데요. 네. <laughs> 본인의, 네. <laughs> 들었던 것 같아요. <laughs> 본인만의 그 고유성이 있다면은 어떤 부분이라고 생각하세요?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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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실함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제가 한마디를 할 때 남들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쓰고 말을 하고 더 많은 에너지를 써서 한 말을 듣고 하는데 그거를 보는 사람들은 그게 집중하게 만드는 힘 같아요. 예.
관객이 무대에 집중하게 만드는 힘인 것 같으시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네.
맞아요. 저도 그렇게 봤어요.
네.
어떤 백우람 배우의 어떤 표현을 보면서 백우람 배우가 어떻게 해도 다 집중할 수밖에 없고 그 절실함 때문에 우린 지켜본다 본다라고 봤습니다.
네. 혹시 네, 안석환 배우님께서는 본인이 어떤 그런 무대에 서게 하는 힘?
절실함.
네.
명예욕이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laughs> 저희 그러니까 다 그런 것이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니면 자유? 어쨌든 사람은 누구나 그 인정받고 싶고 또 사랑받고 싶고 그 안에 속하고 싶고 또 그 안에서 이렇게 경쟁을 한다면 상위에 있고 싶고 그런 것이 이제 인지상정이라고 보면, 아마도 나는 사실은 예술가는 죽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그러니까 여기서 그 아티스트라고 하면 그냥 예술 행위자 정도로 해석을 한다면 그 예술 행위 자체가 관객에게, 저희들은 그 무대 위에서의 어떤 행위 예술을 한다면 보시는 분들이 보고 아, 정서적이든 아니면 그것이 부가가치라고 보든, 아까 얘기했던 뭐 어떤 부가가치라고 보든 인생에 있어서의 어떤 킬링 타임보단 더 많은 그런 부가가치와 감동 혹은 재미를 부여했을 때에 오는 이렇게 오는 그 쾌감이랄까? 아니면 내가 사람들의 어떤 무엇을 변하게 만들잖아요. 연기자들은 그것이 생각을 바뀌게 하든 아니면 감정 상태를 바뀌게 하든 그런 것을 바뀌게 하는 힘. 배우라고 하는 칭호를 제가 참 너무 황송하게 쓰는 단어인데, 그 배우의 그 배자라고 하는 것이 사람인 면에 아닐 비자를 쓰거든요. 굉장히 우수하다 할 때 그 우자를 쓰는데, 그만큼 사람보다 더 뛰어난 상상력과 사람이 아닌 것까지도 상상할 수 있는 그렇게 표현이 되는, 그러므로 우리말은 이제 광대라는 말도 쓰기도 하고 그런 말도 쓰는데, 어쨌든 그랬을 때의 쾌감이 있다. 그것은 혼자 만들어지지 않는다. 절대 관객이 있을 때 만들어지는 거지, 혼자는 아까 백우람 배우도 말을 했지만 그 절실함 때문에 관객들이 하나 본다. 그거 정말 맞는 얘기고 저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그 어떻게 하면 호기심을 느끼게 할까도 똑같은 말이거든요. 어떻게 하면 내 손짓 하나 아니면 내가 한숨소리가 저 80m까지 날아갈 수 있을까? 이것들이를 고민할 때 그것이 와 닿았을 때 그때의 그 쾌감, 그것은 아마 서양말로 하면 신, 그러니까 제1차 창작 혹은 창조자가 그런 기분이 아닐까. 그러므로 예술 행위자도 비슷하게, 물론 1차 창작자는 아니집니다만은 1차 창작자가 만들어 놓은 어떤 그런 언덕에 비비는 2차 창작자지만 그걸로 인해서 내 몸과 목소리와 무엇으로 변하게 하는 할 때의 그 자유, 그것 때문에 아마 힘이 생기지 않을까. 그것 때문에 이게 돈이 생겨, 뭐 <laughs> 칭찬을 받아, 엄청난 인기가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고 싶고 그런 건 그랬을 때의 어떤 그런 쾌감이 있어서 무대에 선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실 이제 두 분 말씀하신 부분들이 결국에 그 현장 안에서 관객들과 만나면서 결국에 이루어지는 완성되는 어떤 공연 예술의 어떤 특성과도 되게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이제 지금 또 관객분들을 많이 저희가 못 만나고 있기 때문에 <laughs> 그런 감각들이 어떤 방법으로 계속 또 새롭게 시도되고 복원되어야 할지 뭐 이런 부분들도 모두가 되게 갖게 되는 지금의 고민인 것 같아요. 이 질문은 이제 백우람 배우님께 질문하신 내용인데요. 백우람 배우를 보면 온몸의 근육 하나하나가 모두 무대 속에서 살아있다고 느낍니다. 그가 배우로서 지키는 루틴이 무엇인지, 스스로의 몸이 언제나 무대 위에서 의지대로 통제된다고 느끼는지, 만약 통제되지 않는다고 생각되는 그 순간 무대라는 공간은 어떻게 경험되는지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라고 이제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먼저 그러면 그 루틴에 대한 말씀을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후 질문을 다시 드려볼게요. 네.
특별히 루틴은 없는 것 같아요. 예. 공연마다 다르기 때문에 어떨 때는 음악을 듣는다든지, 어떨 때는 몸을 푸는 행위를 한다든지. 근데 공연이 끝난 뒤에는 빠질 수 없는 루틴 한 개가 있죠.
뭔데? <laughs>
<laughs> 어떤 건가요? <laughs>
술 술을 너무 좋아해서
이 기립박수 해도 돼요? <laughs>
여기서 편집을 했으면 좋겠는데요. <laughs> 갑자기. 아, 네. 모든 공연이 끝나면 네, 그런 루틴이 있으셨군요. 그러면은 아마 궁금하신 부분은 <laughs> 그 다음일 것 같은데요. <laughs> 질문해 주신 분께서. 예. 이 부분은 사실은 이제 굉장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무대 위에서 자신의 의지대로 통제된다라고 느끼시는지, 그리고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그 무대에서의 정말 배우의 몸으로서 느끼는 경험들이 좀 어떨까요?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언어 장애가 있잖아요. 말할 때 힘이 들어가는 게 제 장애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게 통제라고 생각을 해요. 예. 근데 저는 그런 게 딱 생겼을 때, 그 말을 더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예.
오히려 말이 막히거나 나오지 않는 순간이 있을 때 더 대사를 하려고 하신다는 거죠.
예, 예, 예.
예.
그게, 절실함, 아까도 얘기한 그게 절실함이고, 그게 나의 에너지 같아요. 예.
네. 그러면은 사실은 이 질문은 이제 백우람 배우님께 특별히 신청자께서 질문하신 내용이었지만, 사실 이제 저는 이 부분이 모든 배우분들이 사실은 어떤 경험하는 순간이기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사실 저희가 연습을 꾸준히 하면서 어떤 공연이라고 하는 결과물을 무대에서 공연을 하는 거지만 매일 공연은 사실 또 다르잖아요. 예. 그랬을 때에 아마 그 배우님께서도 어떤 통제가 되지 않는다고 느끼는 순간에 무대에서의 경험들이 좀 어떤 부분들이 있으신지, 그리고 항상 어떤 의지대로 통제된다라고 느끼시는지 이 부분이 좀 궁금했습니다.
만약에 통제가 안 된다고 한다는 것은 정서적으로 통제가 안 됐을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울음을 그쳐야 되는데 눈물이 계속 나와서 그런 적이 한 번 있는데, 옛날에 그 가시곡이라는 공연을 할 때 눈물이 너무 펑펑 쏟아져서 약간의 delay가 된 적이 있어요. 관객도 다 울고 나도 다 울었는데 그것이 뭐 일체화됐다고 해서 좋은 공연이라고 볼 수 없거든요. 그게 굉장히 실패한 공연이다라고 보는데 그 공연 자체가 그 공연만을 딱 띄워서 보면 아니면 웃음이 터져서 그건 정서적으로 이 통제가 잘 안 되거든요. 그럴 때 얘도 그런 게 있다. 그러니까 육체적인 어떤 건 통제가 안 되는 것이 아니라 정서적으로 통제가 안 돼서 그럴 경우가 있다. <laughs> 그런 것은 여러 배우도 비장애 배우도 다 갖고 있는 그런 것이고 배우들이 그런 경우가 있어요. 자기가 좀 잘하고 싶어서 그 잘하려고 하는 그런 생각이 너무 많다 보면은 괜히 오버하게 되는데 그 오버 때문에 감정 자체가 오버가 돼서 스스로 통제가 안 되는 부분들이 생기는데 그럴 땐 세 가지 정도 같아요. 하나는 오버했거나 아니면 저기 자기가 스스로 통제 못하는 정도로 왔다고 하는 건 이제 우리는 그분이 오셨다라고 <laughs> 그러니까 무당들처럼 정말 그분이 오신 거다라고 보고
혹시 그러면은 이제 아까 전에 백우람 배우님께서는 그 순간을 오히려 더 끝까지 간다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근데 혹시 모면, 예.
그거는 제 생각에는 그 백우람 배우를 좋아하는 혹은 백우람 배우를 보러 오시는 내지는 그런 관객분들은 그 절실함이 훨씬 더 백우람 배우의 그 매력이다라고 보고 더 관객 스스로가 굉장히 몰두해가는 배우에게 더 몰두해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을 연출한 연기 자체가 그렇다라고 보면 저는 그게 아니고 내 스스로 그걸 만들 때가 있어요.
네, 그러면은 사전 신청 때 먼저 해주신 질문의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이 부분은 이제 백우람 배우님께 먼저 질문을 드릴게요. 토크 참여가 처음인 지체장애인입니다. 먼저 장애인도 아티스트가 될 수 있나요? 저도 사실 연기가 배우고 싶어서 학원에 다니다가 비싼 수강료와 커리큘럼에 문제가 생겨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전 행동 연기를 계속 배우고 싶습니다. 제 꿈은 단역이 되는 것이었는데 저와 같이 장애가 있어도 단역을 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주셨거든요. 네, 백우람 배우님께서 답변해 주시겠어요?
네, 충분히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저도 지금 하고 있고 그리고 앞으로도 할 거기 때문에 충분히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또 장애인 극단에서 같이 작업을 지금 10년 정도 해오셨기 때문에 아마 그 경험들을 또 더 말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희 나라에 연극하는 단체가 많잖아요. 서울에만 장애인 극단이, 장애인 극단이 서울에만 열 몇 개 정도 있다고 들었어요. 직접 하고 싶다고 말씀하시면, 예, 용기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해요. 예, 진짜.
네, 서울에서만도 10개 이상의 장애예술단체, 장애인 극단을 말씀하신 거죠?
네. 그리고요, 저도 작년까지는 그래 왔어요. 예. 뭐냐면, 극단 활동을 하면서 또 연기에 갈망이 있었어요. 그래서 영화사 같은데 찾아가서 막 프로필도 돌려보고 했던 기억이 나요. 예.
확실히 그런 좀 아까 말씀하신 용기라는 부분이 그런 좀 어떤 기회들을 찾아가는 부분에 대한 거를 말씀하신 건가요?
예, 예, 예.
예.
그렇게 생각했어요. 나는 나를 필요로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 그래서 단역으로 몇 개 또 출연도 해보고, 그래서 예, 꼭 한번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맞죠?
<laughs> 혹시 안석환 배우님께서도 관련해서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그 백우람 배우께서 말씀을 잘 하셔서 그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같이 출연했던 작품이 있어요.
예.
작년에 봤던 건데 극단 골목길의 박근영 작 연출의 겨울은 춥고 봄은 멀다라는 작품에서 그 장애인 배우, 장애를 가지신 그 배우가 나왔는데 사실은 난 처음 봤었는데 그 캐릭터에 정말 잘 어울렸고 그리고 임무 수행을 정말 잘했다. 정말 작품을 이렇게 창조하는 데 있어서 한 이바지했다. 잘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같이 협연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이 점점 더 넓어져 갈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나중에는 두 분이 또 한 무대에서 <laughs> 같이 연기하실 수 있는 <laughs> 무대도 보고 싶습니다.
아, 불러주세요. <laughs>
<laughs> 네. <laughs> 그리고 그 외에 또 질문들로서 연극을 지속하게 되는 동력은 무엇일까요? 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예, 오랫동안 또 계속 연극 작업들을 매체 활동을 하시면서도 지금 연극 무대 작업들 계속 하고 계신데요. 예, 어떤 동력이 있을까요?
그것은 뭐 두 가지 면인데 한 가지는 아까 말씀을 드렸고, 그 관객의 어떤 그런 관객과의 함께하는 그런 힘, 그런 것이 있는가 하면, 하나는 연기를 직업으로 해서 있는 사람으로서 고향과 같은, 그러니까 연극에서는 <laughs> 사실은 연극만 해서 참 먹고 살면 좋겠는데 그러질 못하니까 대중매체에 가서 밥은 먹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일 제가 인터뷰할 때도 그렇지만 제일 행복한 것은 무대 위에 있다. 아, 무대에 설 때 가장 행복하고, 그리고 텔레비전 나한테 밥을 주고 있고 <laughs> 이런 식으로 인터뷰한 것이 기억이 납니다. 지금도 그 생각은 마찬가지고, 텔레비전은 또는 영화는 그렇게 해서 하고 있고, 저에게 많은 인생에 있어서의 행복감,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행복감을 계속 나에게 준다. 그것은 나에게 새로운 마치 샘물을 먹는 것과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백우람 배우님은 어떤 동력으로 계속 하시고 계세요?
저는 욕심 같아요. 욕심. 예. 예.
더 잘하고 싶고, 그 전에 했던 무대보다 더 나은 무대, 더 나은 무대. 예, 그렇게 해왔던 것 같아요.
네. 혹시 어떤 무대라는 무대 예술, 공연 예술이기 때문에 더 하게 되는 그런 마음도 있을까요? 연기자로서 어떠세요? 네.
아, 저는 조명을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조명을 받으면 뭔가 힘이 생기고 뭔가 콘센트 연결하듯이.
네. 전원 연결인가요? 네.
네, 저는
<laughs> 네. 전원이 켜지시는. <laughs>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이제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아티스트 토크에 참여하시면서 느끼신 점 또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다면요.
아까 다 나온 말입니다만 어쨌든 이 세상에는 완벽이란 단어는 존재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 어떠한 미숙함 아니면 비완성된 채로 살다가 가는데, 그러니까 비장애인과 장애를 가졌다 하더라도 어떤 동등한 시각에서 아니면 동등한 시점에서 바라보고 같이 이렇게 공존할 수 있는 그런 예술 창작 활동을 좀 더 넓혀갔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리고 백우람 배우를 토크를 쭉 해가면서 내 스스로 느낀 것은 같이 하면 어떠한 작품을 같이 할 수 있을까를 <laughs> 계속 생각해가면서 했거든요. 혹시라도 생각이 있으면 정말로 그 셰익스피어의 리차드 3세를 읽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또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됐고, 언제가 될지 모르겠으나 어쨌든 같이 이렇게 무대에 서서 한 작품을 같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단 아직은 내가 뭐라고 장담할 수가 없어서 쉽지 않지만 각색이 되고 그래서 백우람 배우만의 어떤 장점을 더 끄집어낼 수 있는 그런 표현 방법이 있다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처음 나와서 참 어떻게 말해야 할지 잘 몰랐는데 어쨌든 가슴 뭉클하고요. 또 이음센터를 통해서 저도 한 번 더 정화가 되는 그런 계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참 기뻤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건강하십시오.
저는 너무나 영광이었고요. 이 영광으로 끝나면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뭔가 더 발전된, 더 앞이 있는 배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두 분 모시고 이렇게 대화 나눌 수 있어서 좋았었고요. 그리고 좀 다양한 만남들과 이후에 또 프로그램들이 되게 기대되는 것 같아요. 그 프로그램에도 많은 분들 계속 참여해 주시고 또 의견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두 번째 아티스트 토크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